항상 그렇지만 이 각국 정상들의 정상회담이 있고 나면 그 다음날 뒷얘기들이 더 흥미롭지 않은가 싶은데요. 자, 미국 정치 전문 매체인 더 힐은 바이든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간의 기자회견을 비교해 보도했는데요. 이 두 정상은 공동 기자회견을 갖지 않고 푸틴이 먼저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나중에 따로 회견을 했던 가운데 푸틴 대통령은 노련미를 보였고 바이든 대통령은 그렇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Inside USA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미리 정해둔 기자들에게 십일 분 동안 약 일곱 개의 질문만 받았습니다. 하지만 노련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오십오 분 동안 무작위로 스물네 개 이상의 질문에 답했는데요. 이 바이든 대통령은 프롬프터, 즉 자막기기에 의존해서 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프롬프터 없이 말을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에이비씨 방송 기자가 당신의 정적들을 죽거나 투옥됐다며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 그러냐며 이 돌직구 질문을 받기도 했는데요. 푸틴 대통령은 그들은 법을 어겼다고 반박하며 미국도 흑인 인종차별 등 인권 문제를 겪고 있지 않느냐며 받아치기도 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정치 전문지 더 힐은 미국 대통령은 대답할 때마다 메모를 들여다봐야만 했고 서툴고 나약해 보였다며 조 바이든이 푸틴과 공동 기자회견을 피한 이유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러 정상회담이 끝난 뒤 가진 기자회견에서 질문에 답하던 중 빌어먹을이란 거친 표현을 쓰며 불쾌감까지 드러났는데요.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씨엔엔 방송 기자로부터 푸틴 대통령이 행동을 바꿀 것이라고 어떻게 그렇게 자신하느냐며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때 바이든 대통령은 굳은 표정으로 씨엔엔 기자를 응시하며 똑똑히 보라는 듯이 오른손 검지를 치켜들었는데요. 그리고는 나는 자신한다고 한 적이 없다며 What the hell, 빌어먹으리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어서 언제 확신한다고 했냐, 제대로 이해를 못한다면 당신 직업을 잘못 찾은 것이라고 언성까지 높였습니다. 물론 미국 내 역대 최고령 대통령이자 또 차분함의 대명사였던 그가 이런 모습을 보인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는데요. 이후 바이든 대통령은 스위스 제네바 공항에서 대통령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에 탑승하기 전 기자들에게 다가가 자신이 잘난 척하지 말았어야 했다며 사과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